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전능하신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 일찍이 참 택하여 불러 하나님 자녀 삼으시고 또 세워 하나님의 종으로 일컬음 받도록 하나님 도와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날까지 참 붙드셔서 하나님 맡기신 교회 섬기도록 사역케 하시고 또 귀한 말씀 참 일꾼되어 우리가 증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이날까지 도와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많은 것에 부족했고 잘못했고 죄를 범했음을 고백하면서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회개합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부족했음과 나태했고 게을렀음을 용서하셔서 다시 한번 이번 세미나를 통해서 깨달음을 얻고 새로운 다짐과 결심 가지고 하나님 앞에 주일 강단을 회복케 하는데 앞장서는 귀한 일꾼들 되게 하셔서 뉴욕 지역에 하나님의 원하시는 부흥의 역사를 열매로 맺어드리는 우리 귀한 일꾼들 다 될 수 있도록 이 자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 귀한 모교회 참 귀한 교수님, 우리 박영규 목사님 이곳까지 보내시고 또 이 자리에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영육간에 강건함을 주시고 말씀의 은혜로 충만케 하시고 성령님 붙잡아 주셔서 정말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귀한 말씀 함께 나눌 때에 정말 우리 모두가 그 말씀에 도전받게 하시고 새로운 결심들을 갖고 우리 각자 섬기는 강단이 회복되고 하나님의 살아계신 말씀만 외쳐지는 귀한 강단으로 세움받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 하셔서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시고 우리 모든 동문들과 이제 함께한 모든 목회자님들 또 성도님들에게 큰 은혜와 사랑이 충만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